이곳은 어, Cheers 드라마를 촬영했던 종로 커피빈 앞입니다. 어, 드라마에서는 이천팔 년의 배경으로 나왔었는데 실제는 이천이십삼 년 때 찍었어요. 여기서 오늘 새로운 프로그램의 일 일 엠씨인 알타리 형을 만나기로 했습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오래, 엄청 오랜만이시겠어요?
엄청 오랜만이죠.
<laughs> 아, 진짜요?
아, 너무 어색해.
<laughs> 오늘 일단 태양이네에서 촬영할 거니까 한번 가볼까요?
아, 아, 갑시다.
네.
아, 저희가 알엠이에요, 알엠.
알엠.
알엠 전에 가게가 탄이었거든요.
네.
사람들 잘 모르실 거예요. 제가 이천십사 년도에 탄이라고 제가 오픈한 가게예요.
알엠. 요 이 층이죠.
네, 네, 이 층이에요, 이 층.
이 층.
이쪽으로 가면 예전에 제가 했던 알타리 가게.
맞아.
네, 네, 네.
알타리 진짜 맛있었는데. 거의 소주바 탄이 알타리랑 거의 알타리가 처음이지 않았어요?
처음은 아니었는데 저렇게 대규모의 가게는 알타리가 처음이었죠.
그죠?
그래서 탄 오픈할 때 되게 안주 되게 공부 열심히 했어요. 한 두 달 동안 되게 메뉴 개발하느라고 되게 고생 많이 했어요. 이쪽으로 가다 보면 이제 새로 생긴 원바가 있어요. 우리, 우리 Cheers 원 때 촬영했던 장소 원바.
맞아. 이별신 찍었다.
네. 어, 저기 홀 보인다.
어디 어디?
홀.
간판 진짜 오래됐다.
간판 좀
홀 탄이랑 거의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아마 그럴걸요?
그죠?
그 간판 좀 갈지 진짜
몇 번 말했는데.
너무 게을러. 맨날 얘기해도 안 바뀌.
이거 편집 편집.
아니 편집하지 마 이거 그대로 내보내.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아니 저거 가는데 뭐 얼마나 든다고 저 뭐 하는 거야 진짜.
<laughs> 여기 마이엉클.
그리고 가장 유명한 마이엉클.
오, 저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예. 저 저번 주에 갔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예.
제가 찍어봐요.
마이엉클.
어, 이거 마이엉크구나.
제일 핫한 바죠.
오.
그리고 여, 여기는 아크.
어?
아크도 안주 되게 맛있어요.
아, 그거 어디예요?
아크. 여기 이 층.
어디, 어디? 아.
여기는 약간 통 건장 요쪽 요쪽 라인, 중간 라인. 칵테일이 친절하고 사장님이 맛있는 플로우.
어?
사장님 맛집.
어. 여기 일 층.
사장님이 네, 일 층이요. 사장님 너무 잘생겼죠. 사장님 맛집.
<laughs>
자, 그리고 오늘의 추천 소주바 태양이
오, 여기네.
제일 핫하죠?
뭐지? 슬레이트 한번 치고 시작할게요.
네.
좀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어, 오늘 첫 촬영 엠씨인데 느낌이 어떠세요?
아, 너무, 너무 떨려. 어제 잠도 잘 못 잤어요. 제가 아인데, 극 아인데 이런 제의가 들어와가지고 진짜 고민 많이 했는데, 아, 어떻게 잘할 수 있을지 진짜 너무, 너무 걱정돼요. 너무. 술, 지금 술, 술이 필요해요, 술이.
술, 아, 좀 있으면 일단 오고 그때 한잔 하시고 시작하시면.
예, 예, 예. 맥주 원샷 때리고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오늘 초대 손님, 근데 약간 하, 하재님인데, 네.
예. 화제, 예.
어, 원래 친하셨어요?
화제의 존재는 제가 이천십 년도에 장사를 시작할 때부터 알고 있었는데, 그 통스텐계에서 여왕벌이라고 되게 유명했죠. 근데 우리 가게는 잘 안 왔어요. 잘 안 오고, 예, 뭐 같이 술 마셔본 적도 거의 없고, 이거 촬영하면서 처음 대화를 해봤어요.
진짜요? 바빴네요.
그리고 친해, 친해지게 된 거죠.
원래는 순서상에 좀 늦게 와야 되는데 오늘 웬일로 먼저 와가지고 옆에서 기다리고 있거든요.
예. 예. <laughs>
자, 보여드릴게요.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저기 저기. 원래 그러니까 원래 저렇게 빨리 오는 애가 아닌데 오늘 진짜 어이없게 빨리 와가지고.
도망갔어. 예. 너무, 너무 처음이야, 처음.
그러니까요.
예.
그러면 원래 순서랑 다르게 그냥 먼저 불러서 같이 할까요?
네. 어서 오세요.
들어와, 들어와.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앉으세요.
아, 오늘 웬일로 이렇게 빨리 오셨어요.
아, 진짜.
자, 일단 카메라, 아, 아니, 아니, 무슨 말씀이에요?
늘, 늘 일찍 도착.
네, 일단 한 잔씩 드시지요.
자, 술이 왔습니다. 카스. 네, 시원하게 한 잔 말고 시작할까요?
카스. 네.
어, 형 숟가락으로 열어요?
네. 당연하지.
오, 소리 들어가려나?
매너 있게 이걸 잡아줘야 돼. 나 이렇게 확 날르는 거 너무 싫어하거든.
옆 테이블에서 보냈습니다, 형한테.
아, 아, 한 잔 받으세요.
어이구, 어이구, 미안, 미안.
이게 술이 들어가야지 말이 좀 잘 나오더라고, 나 지금.
<laughs> 아이, 오케이.
짠 한 잔 하고 시작해야지 긴장돼서 못하겠어, 지금. 짠, 원샷.
Cheers.
Cheers.
저기요. <laughs>
술이 들어가야지 말이 나와.
아우, 시원해.
오늘 한 잔만 하시기로 한 거.
아, 아따 맛있네.
<laughs> 두세 잔 먹으셔도 돼요. <laughs>
하진님 최근에 일본 다녀왔죠? 저 일본랑 같이 다녀온 것 같던데 어땠어요?
네. 일보랑 이제 최고집이랑 다녀왔는데 도쿄는 처음이었어요.
네. 네. 응?
그렇죠, 처음이었어요, 도쿄는.
처음이었다고?
네. 처음인데 이제 일보랑 고집이가 좀 잘 알아서 좀 편하게 관광하고, 그다음에 이제 이쪽 술집들도 많이 갔는데 한국이랑 분위기가 완전 다르잖아요, 이쪽 술집은요.
응. 음. 어. 어. 완전 다르지. 술집이 다 조금 조금하고.
작, 작고 거기 이제 또 대부분 마스터 중심으로 분위기가 형성되더라고요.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응.
작은데도 마스터가 재밌고 유쾌한 사람이니까 가게 전체 분위기가 살고 그런 게 좀 재밌었어요.
어. 어.
그리고 술을 연하게 먹어서
응.
밤새 마셨는데 <laughs> 취하진 않고 배가 많이 불렀어요.
음, 아.
다 친절하고 재밌어서
근데 일본어 할 수 있는 사람 있어?
어, 일본어도 좀 하고 그다음에
일본 좀 해?
뭐?
뭐 감사합니다, 뭐, 뭐 살이 빠졌다 요런 정도 대사는 알, 알고 근데 고집이가 좀 잘했어요 이번에.
아, 아, 어. 아, 고집이가 잘했구나.
네.
아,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이런 건 원래 안 나오잖아요.
서비스예요 그냥.
나 살다 처음이야. 옛날 촬영했으면 좋겠다.
다시 저 빠질게요.
감독님 꼭 드셔야 돼요.
아, 어, 뭐라고요? 저 편집해볼게요. <laughs>
그럼 그 어디가 제일 재밌었어?
저는 제일 기억에 남는 데가 터그보트랑 꼬리라는 가라오케 있었는데 한번 가보셨어요?
음, 음, 어, 골?
골.
신주쿠에 있는 거야?
네, 다 신주쿠에.
아니, 저기 뭐야. 터그보트는 신발이잖아.
네네.
어, 어, 어,
그 신발시에서 놀고 터그보트에서 놀고 이제 신주쿠로 넘어가서 이제 꼴을 갔었어요.
어, 아, 어,
터그보트는 이제 늦게 가면은 자리가 없다고 해서 오픈, 오픈런을 갔어요.
음, 오픈,
여섯 시 오픈이었나? 근데 맞은편에 이렇게 막 그 가드레일인데 이제 세 명이서 서서 <laughs> 있다가 사장님이 들어가시는 게 보이니까 이제 일보랑 어, 저 사장님 오셨다고 해서 뒤따라 들어갔어요.
어, 어, 어,
뭐 에어컨도 안 켜져 있는데
대박. 그, 들어가서 있다가 사람, 갑자기 사람 확 오지 않아?
한 이십 분만 늦게 갔어도 거의 끝자리에 앉았거나 못 앉았겠더라고요.
그니, 그러니까. 어, 어, 어,
평일인데도 한 오픈 두 시간쯤 후에는 화장실 갈 때 스이마센 하면서 이렇게 비껴가야 될 정도로 꽉 차 있었어요.
응, 맞아.
그날따라 이제 출연자분들도 거의 다 나오셔서.
아, 진짜?
네.
준호 형도 왔어? 준호 형 안 왔지? 준호 형 그때, 너 그, 그날 월요일, 아, 그, 나도 신발시 터그보트는 되게 많이 갔었는데, 요즘에 이제 사람 너무 많, 너무 많아가지고, 아, 갈 때마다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그래. 준호, 준호 형은 안 왔어요. 그래서 사장님이 이제 일본들은, 일본 건물들이 좀 오래돼서 에어컨이 약하잖아요.
음, 아, 아,
나중에는 부채를 들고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부채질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
아, 아, 아.
에반게리온 얘기도 하고 싶은데 참을게요.
에반게리온 얘기는 본인,
<laughs> 진짜 갔을 것 같아.
나는,
본인, 본인 편 때 하시면 돼요.
<laughs> 뭐라고요?
아,
본인 편 때.
아, 물어봐줬으면 좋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컷, 컷.
너 종로 오면은 술집 어디, 어디 어디 가?
네. 요즘은 오면은 거의 태양의
응, 어, 일 차는 태양이었네.
네, 홀, 일본의 그다음에 고집인의 핑키, 그리고 핑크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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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바도 가고. 아, 최근에 생긴 불곰 요새 좀 자주 가요.
너 한, 아, 불고? 불곰이 어디야?
아니, 아니, 저기, 저기, 곰발.
아, 곰발.
네.
나 곰발 한 번도 안 가봤어.
곰발 시즌 투? 옛날 시즌 투.
예전, 옛날 시즌 투 자리.
어, 어, 어.
아, 시즌 투인가 세종 자리인가? 그랬을 거예요.
아, 세종자리네.
음.
시즌 투는 이 층이었고 삼 층이니까.
세종, 아, 삼 층이니까.
나 한 번도 안 가봤어. 거기 안주 어때? 맛있어?
거기, 아, 특히 튀김을 너무 잘하시던데?
어. 어.
그 튀김을, 새우튀김이었나 뭐, 아, 새우인가 오징어 튀김을 시켰는데요.
어.
일식 튀김처럼 약간 꽃, 꽃 모양 이렇게 쫙 하는 거 있잖아요.
어, 어,
좀 튀김 그렇게 나오고,
네, 들어오셔도
어.
맛있더라고요. 우와.
우와, 이게, 이게 그, 저기, 미온이 적절하게 잘 들어간 <laughs> 무채예요. 이게 감칠맛이 아주 쫙쫙 땡겨.
이것도, 이것도 제가 인서트 한번 찍을게요.
아니, 이거 너무 양을 많이 줘서 아까워요.
어. <laughs> 어.
남는 거 집에 싸가던가.
이거 구성을 잘못했네, 내가.
왜?
제가 못 먹잖아요.
어, <laughs> 같이 먹어. 여기서.
안 돼, 안 돼. 나오면 안 돼.
아, 맛있겠다.
으, 슬프다.
아, 냄새 좋다.
어, 이번 순서는 Cheers 드라마 얘기 한번 해볼게요.
네.
일단, 나중에 들어왔잖아요, 하재는.
네. 아, 나중이에요?
그지?
아.
그, 우리가 시월 말 십일월 초에 이제 기획을 하고, 내가 대본을 진짜 빨리 썼거든?
음. 아.
아니, 그 캐스팅을 몇 월, 언제부터 했던 거예요?
나는 시월 말 그 타이 대만 퍼레이드 끝나고 오는 버스 안에서 연락을 받았어.
응.
응.
난 언제 받았지?
한 달 뒤. 넌 아마 십일월 거의 말.
한 달 뒤에?
그래서 첫 촬영 일월이었고, 막 십이월 달에 갑자기 그 캐스팅 바뀌면서 이제 너 들어오고 나서 그때부터 막 이미 대본 거의 나와 있을 때 너 들어왔잖아.
음.
그럼 그때 형 캐스팅 되고 나서도 대본이 몇 번 바뀌었던 거 아니에요?
엄청 많이 바뀌었지.
그 큰 틀은 안 바뀌고 그냥
그쵸, 그쵸.
그죠?
어, 디테일한 것만 많이 바뀌었던 것 같아. 음.
왜냐면 아, 주인공도 바뀌고 막 이렇게 바뀔 때 성격이 다르잖아.
음. 음.
그래가지고 원래 얘기는 되게 형들 얘기였거든.
음.
처음에 나왔던 얘기가 되게 그 팔십 년대, 칠십 년대, 칠십, 팔십 년대 형들 얘기가 메인 주인공이었다가 그게 이제 캐스팅이 쫙 바뀌면서 쫙 낮아져가지고 이제 우리 나이대로 바뀌었지.
맞아, 맞아. 어, 어, 음, 음. 맞아, 맞아. 음.
내 목소리 왜 이렇게 커?
음.
원래 감독님 목소리 되게 커요.
그래요. 어, 감독님이랑 진짜 되게 낯서네요. 그래서 일보 역할이 원래 그 마크한, 마크한이 일보 역할이었어.
그렇지, 그렇지. 응, 맞아, 맞아. 응. 마크한 역할이 원래는 원다리 형이었고,
그죠?
닉으로 원래
원다리 형이 닉이야.
원다리 형, 닉.
아, 닉이요?
어.
어. 원다리 형 아무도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원다리 형 시즌 투에 나와요.
음.
네. 그때 뵀던 그 형 아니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분,
맞아.
아, 그 형,
그,
그분.
아.
그분이야. 원래 그분이 주인공, 어, 마크한,
마크한.
아.
손, 어, 마크한 역할이었어.
<laughs> 네.
화, 편집 화이팅!
아,
<laughs>
삐삐 넣겠습니다.
<laughs> 어,
누가 되면 욕을 엄청 한 줄 알겠네.
<laughs> 그러니까.
그랬었죠. 응.
그리고 이제 네 역할이 원래 그 음, Altari 형, 알타리 형이었고.
음. 그리고 내 역할이 빈센트 형이었어.
그지.
아.
어, 원래는.
그래서 사사삭 바꿔.
근데 다들 이런 조금 간단한 내용이라고 생각해서 다 수락을 했었는데 이제 그 다음날 갑자기 막 대본을 막 확 보내주는 거야. 그러니까는 이게 그냥 우리는 그 처음에 그냥 한 일, 이 분짜리 그런 동영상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건 막 대본을 보, 보니, 보고 나니까 엄청난 거야, 내용이.
짧게.
그래가지고 빈센트 형도 그냥 못하겠다고, 못하겠다고 지지치고, 원다리 형도 못하겠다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된 거지. 되게 감독님이 고생이 많으셨어.
내가
감독님이 좀 그 막 일을 뭐든 크게 하는 그런 능력이 있어요.
어. 어, 맞아, 맞아. 어, 어.
널, 너질러 놓네.
처음에는, 처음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어, 형, 간단한 우리 친한 사람들끼리 찍는 그냥 영상이에요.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내용이 막 어마어마하게 커지는 거야. 깜짝 놀랐어.
처음에 그래야지.
응.
혹시 안 할까봐.
그러니까요.
그래서 나도 솔직한 얘기로 거절하려고 했는데 원다리 형도 거절하고 빈센트 형도 거절하고 나니까 내가 거절하면은 너무 미안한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엄청 고민 많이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역할이 바뀌어서 좀 뭔가 비중이 줄어, 줄어서 너무 다행이었어.
저는 <clears throat> 그래도 형이 한다 그래서 안심했어요.
음.
왜냐면 그것도 제일 형이고 그 형도 이제 아는 사람도 많고 이렇게 형이 뭔가 좀 중심이 돼줄 거 있, 있을 거라 생각해서 형 없었으면은 저는 더 고민을 했거나 저도 아 좀 힘들 것 같은데라고 했을 텐데 형이 있다는 얘기 듣고 아 그러면 그래도 좀 그 믿고 같이 이렇게 좀 형이 의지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서 그래도
어, 어. 음. 음. 음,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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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너 이거 캐스팅 당하고, 아,
당하고
당하고.
캐스팅 연락 오고 이제 결정하고 나서 사람들한테 이상한 소리 많이 듣지 않았어?
저는 그러니까 아예 얘가 아니 감독님이 말을 하지 말라 그랬어요 주변에.
아,
그래서 저는 좀 캐스팅 제의 받았을 때 애인한테만 물어보고 이제 애인이 뭐 하고 싶으면은 해봐라.
어, 어, 음,
그래서 이제 하게 됐는데 저는 얘기 안 했는데
음, 어,
애인 주변 사람들이 너무 신기했던 게 제가 감독님한테 나 할게라고 얘기하고 삼 일도 안 됐는데 제 애인 지인들이 애인한테 야 정말 하재 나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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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라는 얘기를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알 것 같아. 그래서 어, 저 깜짝 놀랐어요.
어,
저 하지 말라고 진짜 안 하거든요. 와, 그래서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뭐, 음, 오글거릴 것 같다.
아, 아, 맞아.
어, 뭐, 너무 이렇게 다들 너무 설치는 거 아니냐.
어, 맞아, 맞아.
좀 그런 안, 좀 이렇게 안 좋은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좀 있었어요.
그렇지. 안 좋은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 나도 막, 왜 하냐, 네가 그걸 왜 하냐, 굳이 그걸 왜 하느냐, 뭐 그런 얘기를 들은데, 아니 그러면 안 하면 누가 해?
예. 맞아요.
우리라도 해야지. 그럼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그럼 오기 생기더라고. 갖고 막 진짜 오기 때문에 한 것도 있어. 음, 음,
그, 저는
감사합니다.
음,
<laughs>
저 정말 그 이게 너무 감사한 기회라 생각했던 게 살면서 내가 아닌 다른 캐릭터를 연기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준 거잖아요.
음. 그럼, 그렇지. 음, 어,
내가 아닌 다른 인격을. 근데 그 너무 재밌고 고마운 기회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래서 한다고 했는데 이제 오히려 막 주변에서 그런 나쁜 약간 얘기들을 또 듣다 보니까 저도 형처럼 어, 더 좀 잘해야지, 열심히 해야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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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거는 뭐 목적이 목, 목, 목적이 뭐, 뭐 우리 얼굴을 알릴 거야, 뭐 워너비 셀럽 이런 게 아니었잖아요.
음, 음, 어, 그렇지. 음,
그래서 더 열심히 임하고 이 캐릭터에 몰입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음. 아, 너무 잘했어. 진짜 나는 진짜 그렇게 못했을 건데 너무 너무 잘해줘가지고 되게 막 뭐라고 해야 되나?
아, 형 너무 잘했잖아요.
여튼,
저 너무 좋았어요. 연기하면서
음, 음,
다른 캐릭터를 이렇게 연기한다는 게 정말 즐거웠어요.
음. 아니 너희들은 그 따로 막 모여가지고 그 촬영하기 전에 막 몇 주 전부터 막 대본 리딩도 하고 막 그랬었잖아.
아, 예.
어,
일보랑 연습실 따로 빌려서 리딩하고, 근데 이게 저희 리딩 몇 번 했잖아요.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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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근데 리딩하는 거랑 얼굴을 보면서 연기를 하는 것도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laughs> 얼굴 보면 안 돼. 너무 민망한 거야. 막 일보도 나도 아, 얼굴을 막 못 쳐다보겠고, 그래서 아니 일보야, 이러면 끝도 없을 것 같아. 그냥 체면피 깔고 대사를 해보자.
아,
나도 너 이렇게 진지하게 할 테니까 너도 웃겨도 잠깐 해주라.
음,
그러면서 이제 귀까지 빨개지면서 했어요. 근데 그렇게 서로 집중하니까 분위기, 공기가 달라지더라고요.
예, 맞아, 맞아.
그래서
어,
이제 내가 진지하고 제가 진지하니까 좀 공기가 달라지면서 <clears throat> 몰입할 수 있었어요.
음. 나도 그러니까 너희들은 이제 연습하고 그때 첫 다 모였을 때 얘들이 이제 첫 그 대사 이렇게 얘기하는데 완전 다르더라고. 그냥 뭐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고 막 연기하듯이 얘기를 하니까 나도 아 대충 하면 안 되겠다 막 이런 생각 들어가지고
아, 예.
첫 대본 리딩 때
응 진짜 그때 나 그냥 아 그냥 뭐 프로필 사진 촬영하고 그리고 그냥 좀 뭐 대사 읽다 오겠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와 깜짝 놀랐어요.
모여서 얘기하나 보다.
이거 진짜 엄청 너무 잘해가지고
<laughs>
<laughs> 그거 기억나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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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이제 우리 다 같이 연습해서 리딩할 때 화내는 씬이 많았잖아요, 제가.
어,
이제 막 리딩하면서 화를 냈는데 형이 어, 화제 화 진짜 잘 낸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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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말 화나는 애 같아. 그래서 제가, 제가 형한테 그랬어요.
형도 연애하니까 알잖아. <laughs>
역할도 바꿔가면서 했잖아.
이거 술, 술, 술.
막, 한 잔, 한 잔 술 하시면서.
어, 어,
그 원래는 그 태산이 역을 일보가 막 말해주고 둘이 막 그 대본
예. 예.
어, 맞아, 맞아.
리딩을 따로 할 때, 그리고 막 그 마크한 역도 네가 대신해주고 막,
음.
대신해주고.
막 이랬잖아.
아,
그래서 어
형 역을 대신 제가 하고.
어, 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실, 실제 그 고백씬 첫 촬영 진짜 촬영 중에 제일 먼저 찍은 게 그 일보가 마크한한테 고백씬이었는데 그날 둘이 처음 봤잖아요.
어, 어, 어. 그러니까.
그
근데 그 어색한 공기가
얼,
어, 그
느껴지던데?
그렇지.
느껴져, 느껴져. 나도 막 촬영하는데 시간은 없고 둘이 막 어색하고 막 그게 진짜
그거, 진짜, 그거 해낸 자체도 진짜 되게 놀라워.
맞아. 이게 진짜 이- 죄송합니다만 대배우 <laughs> 그 배우들도 와가지고 진짜 저희 팔 일 만에 찍었잖아요.
그렇죠.
메인 촬영은 그 육, 육 일, 육 일 만에 찍고 그다음 두 번 추가 촬영해가지고 딱 팔 일 만에 찍었는데 그 팔 일 동안에 이거 하기 진짜 힘들거든요.
예, 예, 음, 예, 맞아요.
대본량도 엄청 많고 제 누구지?
예,
하재님은 하재님은 막 그 한 번 대사할 때마다 막 에이포 용지 한두 페이지씩 있는데 그거 다 물론 다 외우진 않고 <laughs> 대사가
맞아. 어, 대박이야, 대박. 진짜. 아,
대사가, 대사가 정말 많더라고요.
자꾸 바뀌긴 했지만 <laughs> 정말 많았어. 특히 태산이랑 그 뭐지?
정말 많더라고요.
제 닉네임을 말하기 너무 힘들어.
어,
태산이랑 여기 말이 진짜 많고 차라리 마크하는 약간 말이 많은 그 배역이 아니어서 대사가 그렇게 많진 않았잖아요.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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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오는 씬은 많아도. 근데 쟤네는 한 번 말하면 막 반 페이지 막 반.
진짜. 나, 나는 내가 만약에 이 역할이었으면 나 못했을 것 같아. 나 진짜. 너무 잘한 거야. 깜짝 놀랐어.
그러니까
저, 그 애인한테 <laughs> 집에 놀러 오면 애인한테 자기야 이거 좀 읽어봐.
어,
<laughs> 걔도 막 으아 이러면서 <laughs> 이러면서 하는데 진지하게 임하니까 계속 진지하게 해줬어요. 그 reading, I mean 저기 대사 연습할 때 진짜 많이 도와줬어요, 애인이.
음,
그 감정을 좀 더 살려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이러면서.
진짜. 어,
이게 처음에 일보랑 하재랑 그 둘이 합 맞춰보는 그 느낌이 쫙 퍼져가지고 저도 되게 열심히 했어요.
음, 어, 어,
자, 사실 저는 지금 티비엔 안 나오지만 장비 맞추는 욕심 때문에 시작을 했잖아요.
어, 맞아, 맞아.
근데 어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게 너무 둘이 너무 열- 너무 열심히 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그 분위기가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 형도 이제 앉으세요.
원래, 어머, 이렇게, 원래 이렇게 나와요?
예, 오늘 나가요. 여기 사장님 뼈도 발라주세요.
와, 너무 다른데? <laughs>
하나씩 뭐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좀 이따 오시면 할게요.
이요.
너무 배고픈데.
빨리 먹어, 먹, 먹으면서 해.
분위기가 먹으면서 해, 먹으면서.
예.
저는 못 먹지만. <laughs> 그래서 분위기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그때부터 되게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먹어, 나, 나, 나,
<laughs> 하재님은 이번 주에 종로 몇 번 나오셨어요?
너무 써요.
아, 저는 계획이 없었는데 감독님이 자꾸 술 먹자고 불러서
음.
저 편집 제가 하는 거 알죠?
언제?
<laughs> 그
주말에 또 나왔어?
아, 근데 형이랑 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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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평일에 소문을 듣는데 멤버가 바뀌어가면서 계속 오더라고요.
대박.
다, 다 들려요.
아, 그날, 아, 그날. 아.
그날도 있고 그 전 이번 주에 한 세네 번 오지 않았나?
이게 되게 친한 형이 있는데.
어? 잠깐만요. 자르기 전에 제가 이 마이크 드릴게요.
아, 그리고 감독님.
네, 잠깐만요. 네.
그날
알았어요, 알았어요.
열한 병 제대로 걸렸네, 씨발.
<laughs> 이거 그대로 넣어줘.
어.
욕 그대로 하죠.
욕하는 거.